안녕하세요. 여기 무심천인데요. 또 오네요. 네. 그래서 어떻게 뒷모습을 촬영을 하겠습니다. 뒷모습. 뒷모습. 뒷모습 촬영을 하고, 네. 뒷모습 촬영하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. 지금 뒤로 지나가죠. 예. 어. 촬영을 하려면 방송을 하기가 그러네요, 진짜. <laughs> 자, 먼저 예, 다리만 나오게. 네. 다리만 나옵니다. 저기 사람들이 많아요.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지나갑니다. 다는 안 찍고요. 학생들 많이 지나갑니다. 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 뒷모습 찍겠습니다. 네, 뒷모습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다 씻었다. 영원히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졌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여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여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 선포. 이 말씀을 믿어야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